자, 네, 안녕하세요. 료댕입니다. 자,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아, 그, 제가, 그, 지난주 토요일에 싱가포르랑 말레이시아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자, 뭐 별게 없고, 죄송한, 죄송해요. 초제트 팽이들을 한번 소개해 볼 겁니다. 저는 위닝 발키리, 제트 아킬레스, 엠퍼러 포르네우스는 소개해드렸으니까 패스하고, 어, 근데 죄송해요. 제가 좀 코가 막혀가지고. 자, 첫 번째는 블러디 롱기누스. 이거는 산지 좀 오래됐어요. 아, 산지 좀 오래됐고요. 그 다음에는 크래쉬 라그나로크 하나, 어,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예! <laughs> 아, 근데 코가 왜 이렇게 막히냐. 아무튼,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생겨난 거는 바로 이 헬살라멘더도 생겼고, 그 다음에 그 강력하다는 아처 헤라클레스. 솔직히 배틀 해보니까 이거 진짜 강력하더라고요. 아, 오늘 아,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는 위닝 발키리 하얀 색깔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리바이브 피닉스, 이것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다 끝났어요. 뭐 끝났습니다. 별거 없죠? <laughs> 아무튼 여기 빨간 색깔 바이스 레오파드로, 와, 어우, 이거 시원해, 배터리. <laughs> 자, 마지막으로, 아, 왜 이렇게 안 꺼내지냐. 바이스 레오파드 파란 색깔도 있습니다. 어, 별게 없죠? 자, 그러면은 앞으로 영상 자주 자주 찍고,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구독 버튼은 빨간색에서 회색으로 만, 아, 잘못 말했다. 죄송해요. 말이 꼬였네요. 빨간 색깔 구독 버튼을 한번 클릭해서 회색깔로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회색깔인 좋아요 버튼을 파란 색깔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저희 료댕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럼 저희 다음 시간으로 만나요. 안녕!